사기 피해가 발생한 것 같다라고 이제 느끼는 순간은 약속이 지켜지지 않을 때잖아요. 어, 이거 내가 처음에 기대했던 거랑 조금 다른데라고 이제 감지하시게 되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. 그럴 때 보통 사기 피의자들은 시간을 보통 끌려고 하거든요. 계속 뭔가 다른 변명을 하면서 굉장히 장황하게 어떤 설명을 해요. 그 거짓말을 들은 그 시점에는 그거를 잘 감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사업적인 약속을 했을 때는 뭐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 줄 것처럼 얘기를 하거든요. 고수익의 어떤 배당을 준다든지 엄청난 수익을 보장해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보통 유혹을 하고, 사기를 당하는 피해자분들 입장에서는 좀 욕심이 생기게 되기 마련이에요. 그 욕심 때문에 상대방이 하는 말을 믿고 싶게 되는 그런 심리가 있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사기 가해자들은 거짓말에는 도 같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피해자의 욕심을 자극하는 말들, 어, 조금만 있으면 너한테 엄청난 그 수익이 올 텐데 왜 그것도 못 기다리냐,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주입을 시킨단 말이죠. 그게 일종의 뭐 나중에 되면 가스라이팅처럼 돼가지고 시간을 끌면서 약속을 안 지키는 기간 동안에 심지어는 추가 피해가 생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처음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 때 뭐 어떤 법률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다거나 그 사람이 약속한 게 지켜질 수 있는 조건이었는지를 냉정하게 따져보시는 게 굉장히 필요해요.